음식 문화의 그 일부분인데 논란도 많고 여기서 좀 말하기가 좀 미안한 감도 있는데 그 보신탕에 대해서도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떤가 해갖고 이 보신탕이 좋지 않다 그런 말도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어렸을 때 먹기 때문에 그게 조금 습관돼서 좀 먹는 편인데 그것도 한번 정립 좀 해봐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갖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보신탕을 드시는데, 보신탕을 앞으로도 계속 드시는 게 좋은지 아니면 이것을 안 먹는 게 좋은지, 또 요즘에 보신탕 먹지 않게끔 금지법을 만들어라 이런 논란이 있죠. 그죠? 이런 논란이 있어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바른 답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갈수록 이 보신탕을 먹는 일은 거의 없어집니다. 이건 미래의 일을 지금 제가 예언하는 거예요. 보신탕집도 많이 없어지게 되고 보신탕을 먹는 분도 많이 없어지게 됩니다. 자연적. 그래서 지금도 많이 줄고 있지만 앞으로 10년 내외로 이게 법적으로 인정이 되든 안 되든 없어집니다. 그래 법적으로 인정이 돼도 없어지고 법적으로 인정이 안 되더라도 서서히 없어진다. 제가 답부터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이 보신탕을 먹는 게 위법이거나 잘못된 거냐? 이 잣대는 우리가 바르게 놔야 돼요. 보신탕을 먹는 것은 하늘이 다 사람들한테 먹든 쓰든 운용하게끔 이 동물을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보신탕을 먹는 건 죄도 아니며 먹어도 관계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세상은 보신탕을 먹는 일이 많이 없어지게 되며 시간이 흐를수록 거의 사라진다라는 뜻입니다. 그건 왜 그러냐?
이 개라는 동물은 우리 인간하고 너무나 친숙하고 너무나 가까이에서 사랑을 주고받는 동물이에요. 저희 집에도 제가 개 키운다고 했죠? 저희 말티즈 한 마리 있습니다. 그리고 계룡산 도량에 가면 진돗개도 있어요. 가보신 분 봤죠? 그러면 우리 계룡산의 도량에 가도 진돗개가 있고 우리 집에는 말티즈 한 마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개를 늘 이렇게 사랑을 나누고 정을 나누고 이렇게 교감을 하면서 가까이에서 이렇게 키우다 보니까 이 사랑하는 동물을 갖다가 먹는다는 게 너무 잔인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관념 속에서. 어떻게 이렇게 사랑을 나누면서 이걸 먹을 수가 있을까? 이건 너무 야만인이다. 이건 너무나 인간으로서 너무 잔인하다. 이런 관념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를 먹는 일이 서서히 없어지게 되고 결국은 이제 법적으로 폐지하냐 마냐 이런 문제까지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를 먹냐 안 먹냐 시시비비가 생기는 것이지, 이 개를 먹으면 죄가 되거나 문제가 돼서 이런 문제가 생긴 게 아니다. 개고기를 먹든 말고기를 먹든 소고기를 먹든 사람은 얼마든지 할 수 있으며 관계없다. 절대 죄도 아니며 얼마든지 먹든 안 먹든 관계없다 이 말이에요. 단지 애완동물이다 보니까 우리 관념 속에서 너무 야만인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이게 서서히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바르게 분별하고 판단하셔야 돼요. 그래서 법적으로 이게 허락이 되든 안 되든 앞으로 이 애완견이 아니라 육견이라 그러죠. 육견. 키워서 이렇게 사람들이 먹는 걸 육견. 이런 육견을 키우는 일도 앞으로는 서서히 없어지게 되며 또 이렇게 개를 이렇게 식용하는 일이 서서히 없어지게 된다. 그리고 이 문화는 서서히 앞으로 사라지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잣대를 마치 죄인처럼 야만인처럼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는 건 우리의 선입견이고 편견이지 이것은 절대 죄도 아니며 문제되는 게 아니다. 시대적 문화이며 시대적 관념이며 시대적 선입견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분별을 하시고 앞으로 선생님께서도 이제 개 고기를 먹는 일이 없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laughs>